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들어왔습니다. 밀고자 집단 이성. 어, 대충 배리어랑 원거리 범위 그리고 매즈 이런 컨셉인 것 같은데 빨리 빠져들어가면 되겠다. 그래서 저도 컨셉을 잡고 속도가 빠른 놈들, 위성은 좀 아니긴 하지만 빨라진 강시, 원래 빠르고 원래 빠르고 얘는 배리어 브레이커로 하나 들어갔고요. 빠르고 빠르고 얘도 빠르고 하여튼 속도가 빠른 애들로 준비를 해봤어요. 아마 돈이 없어 다는 못 쓸 것 같고 일단 분위기 좀 보죠. 일단 시작부터 왕창 나와 있고, 어, 얘를 배리어로 부수려면은 어이구야, 타이밍 딱 맞네. 요런 걸로 빨리 들이받는 게 좋지 않을까요? 어, 딱 멈췄어. 환상적이다. 저 뒤에 있는 애를 배리어를 부수고 원범으로 뽀개면 되겠네. 저 사이를 빠져들어가질 못하네? 나름 속도 빠른 놈들이라고 데려왔는데 배리어까지 버틸 수가 있을까요? 아, 얘 때문에 버티겠다. 위성이 세네. 한 대 맞고 안 죽네. 심지어 히트백을 시켜서 죽여버린다고? 그건 좀 이상하지 않나요? 얘만 들어가면은 그냥 알아서 배리어 부시겠는데? 아, 얘에게 쏘는 위치가 안 좋아졌다. 편안? 너무 편안한데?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편안해도 되는 거야? 그냥 위성 혼자서 막고 있고 나머지 애들 대충 빠져들어가기만 해도 딜이 나오니까 그냥 장난이네요? 원래 이렇게 장난 같은 판이었던 거겠지? 어, 이, 이게 제목 때문에 되게 이, 이런 제목의 판을 본 기억이 있어가지고 나름 네임드 스테이지가 아니었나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었고요. 어, 장난 스테이지였군요. 장난 스테이지. 그리고 강시가 속도가 빨라서 다 빠져들어가서 미친듯이 때려대니까 강시가 패 죽이는데 다? 어, 여기에 우라라는 그 사이에 도셋을 못 참고 되졌네. 오우, 초대박. 암모나이트 세 개. 어쨌든 즐거웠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